무당벌레가 어디 있을까? 어머나, 거기 있네, 거기 있네, 거기 있네, 우리 애기. 어구, 거기 있죠. 무당벌레 거기 있죠. 자, 여기는 어디 있지? 무당벌레가 어디 있지? 어렵다. 무당벌레 어디 있죠? 어디 있죠? 무당벌레 어디 있죠? 헉, 거기 있네, 거기 있네. 또 무당벌레가 어디 있지? 무당벌레 어디 있죠? 응? 무당벌레. 무당벌레가 어디 있지? 못 찾고 있네. 무당벌레 어디 있죠? 어머나! <laughs> 그 다음에 또. 자, 여기는 무당벌레가 어디 있지? 무당벌레 어디 있죠? 어디 있죠? 거기 있네! 아주 잘했네. 또, 여기, 무당벌레 어디 있지? 아구, 거기 있네! 또, 여기 무당벌레 어디 있지? 아구, 거기 있네! 거기 있죠, 거기 있죠. 거기 무당벌레 어디 있지? 어렵네. 어머나, 우리 하린이가 찾았네. 자, 그 다음에, 여기 무당벌레 어디 있지? 아, 어디 있지? 어구, 거기 있다. 하율이 찾았네. 여긴 없고. 자, 여기 무당벌레 어디 있지? 거기 있네. 거기, 거기. 오구구구구구, 콕 집었죠. 이렇게 콕 집었죠. 자, 여긴 없고. 자, 무당벌레 어디 있지?